자, 이번 시간은 이제 자료조직, 지난 시간에 이제 정보 서비스, 그죠? 예, 핵심 정리를 했고, 이번에 이제 단과 특강으로는 자료조직 핵심 정리입니다. 뭐 구성은 똑같습니다. 각 단원별로 2018년도부터 2023년까지 그동안에 나왔던 문제들을 단원별로 다 묶었기 때문에 적중률은 아무래도 더 올라갈 겁니다. 그 다음에 최신 경향도 한눈에 파악될 수 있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가져올 것이냐 하는 게 그게 핵심 내용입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은 이제 파트 1의 1번 분류의 기초이론 이 부분부터 시작을 해서 22페이지까지 갑니다. 문헌 분류사 바로 앞까지 내용입니다. 여기에서는 우리 사서교사의 가장 인기가 별로 없는 단원들입니다. 이제 앞쪽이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또 안 볼 수는 없고, 갑자기 나와버리면 적어도 한 2점 이상이 날아가거든. 자, 그래서 여기 분류의 기초 이론부터 먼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내포가 나오고 외연이 나옵니다. 그러면 내포가 나오면 두 가지 키워드를 기억해야 되겠죠. 자, 내포 하면은 속성 혹은 성질이 기억이 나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대상이 되는 공통적인 성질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고. 자, 혹은 또 이렇게도 문제 나올 수가 있어요. 징표의 전체를 의미하는 게 뭐냐? 이렇게 문제 나올 수가 있는데, 자, 징표의 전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은 생명력을 지니고 이성을 지닌 해서 요걸 우리가 얼핏 보게 되면 외연 범위 같은데 그게 아니고 속성이라는 겁니다. 아무리 이렇게 길게 나열되어도 이 부분은 속성을 의미한다. 그래서 이 사례가 나오고 밑줄 친 이 부분이 의미하는 바는 뭐냐 써라 하면 정답 내포가 되겠지. 자, 그 다음 총합이라고도 속성의 총합 이렇게 가죠. 속성, 속성 맞죠? 징표의 전체 이렇게 나오면 다 내포가 된다는 거. 자, 외연은 너무 쉽죠? 범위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내포와 외연은 서로 반비례 관계다. 요것만 봐두시면 되겠죠? 예, 그래서 내포가 증가하면 한정이다, 감소하면 개괄이다 이렇게 봐두시고, 자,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종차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종차를 우리가 이렇게 가렸을 때 종차는 일종의 뭐에 해당한다?
분류의 3요소 중에 분류 원리에 해당한다. 그죠? 예, 요거 독특한 속성으로 분류 원리에 해당하는 것이 뭐냐? 쓸 것 하면은 정답 종차. 그래서 요거는 뭐 점수 주려고 한다면은 뭐 내포라든가 종차 이런 걸로, 그죠? 1점짜리 문제가 나올 수도 있다 하는 거 봐두시고. 자, 그런데 확률적으로 이 포인트 1보다 포인트 2에서 나올 가능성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에 비중을 더 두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모순과 반대는 우리가 3자 개입의 유무에 따라서 결정할 수가 있으니까 3자 개입이 불가능하니까 모순이 되겠고, 자, 반대, 찬성, 기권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3자 개입이 가능하다. 그래서 요 내용이 시험에 가장 그래도 나올 수 있는 부분이 많다는 거예요. 자, 이류는 주류가 다르다. 상관은 내포상 공통성이 존재하면서 서로 의존성의 관계다. 자, 교착은 외연의 일부가 중복이 된다. 자, 선언 개념. 자, 요거는 동일 유 개념에 속하되 외연이 서로 다르다라고 했고, 요건 여러분들이 요걸 기억해 두라 그랬습니다. 사람은 동일한 유 개념 속에 두 개의 동의 개념이 존재합니다. 즉 외연이 다른 동의 개념이 존재한다. 그래서 요거 있죠. 선언 개념 아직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습니다. 어떤 시험이든지 간에 선언 개념 아직 나온 적이 없다. 그래서 요걸 좀 기억을 하자. 자, 그 다음에 이게 특이점이죠. 자, 예전에는 예전 기출에 보시면 1번 이게 시험에 많이 출제가 됐는데 요즘 군무원에 딱 한 번 이게 이제 출제가 되기 시작합니다. 자, 동일 개념은 내포 외연이 같은 거예요. 말 그대로 동일한 거고. 자, 동연은 말 그대로 해석하시면 되죠. 뭐가 같다? 외연이 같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내용. 동일은 동의 개념이라고 한다. 자, 동연은 가치라고 기억을 하라 그랬죠. 자, 등과 등치 개념 같은 용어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런 것들을 시험 문제 내기가 아주 좋죠. 동연 개념하고 동연 개념은 뭐라고도 한다. 이렇게 나오거든. 그러면 이제 등과 등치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가치라고 내가 외워두라 그랬습니다. 요거 확인해 두시고.